안녕하세요. 발자국 리스트입니다. 오늘은 여기 개인 기록 부분에서 페이지를 완성하면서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려고 해요. 여기 지금 독서랑 아이디 패스워드 연수 페이지 만들어 줄 건데요. 여기 오른쪽에 자리가 하나 남죠. 여기에다가 일기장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일기장 이름은 끄적 끄적 일기장이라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점 6개 클릭해서 전환 페이지 해주셔도 되고요. 처음부터 슬래시 페 라고 적으면 맨 위에 페이지가 있죠. 페이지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새 페이지가 만들어져요. 여기에다가 일기장 제목을 적어 볼게요. 끄적 끄적 일기장. 그리고 일기장이니까 이 위에 아이콘 여기 공책 모양, 공책 모양 중에서 이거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여기 커버는 추가해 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됩니다. 이 아래에다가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넣어 볼 거예요. 슬래시 데이터 엔터. 여기는 일기장 데이터베이스 라고 지정해 둘게요. 그리고 여기 제목이 있으니까 여기 제목은 숨겨주겠습니다. 여기 점 3개 클릭하고 제목 숨기기 왼쪽 클릭. 여기 이름은 클릭하셔서 제목으로 바꿔줄게요. 엔터. 바깥에 한번 클릭하시고요. 그럼 상자가 없어지죠. 그 다음에는 플러스 버튼 누르고 날짜. 그래서 일기 쓴 날짜를 작성할 거예요. 날짜 형식은 전체 날짜 클릭하셔서 연월일로 바꿔줄게요. 연월일 클릭. 바깥에 한번 클릭. 그 다음에 맨 오른쪽에 하나 더 플러스 버튼 클릭. 이번에는 다중 선택할게요. 선택은 한 개만 선택이 가능하고 다중 선택은 여러 개의 선택이 가능해요. 다중 선택 누르고 여기다가는 제목을 기분 아니면 그날의 감정 이런 걸로 바꿔주셔도 될 것 같아요. 엔터. 바깥에 한번 클릭하시고요. 지금 우리가 오른쪽 위에 점 3개 눌러서 전체 너비 버튼을 안 눌렀잖아요. 이렇게 가운데 중앙에서만 사용하고 싶으신 분은 전체 너비 활성화시키지 않으셔도 되고요. 전체 페이지 사용하고 싶으신 분은 전체 너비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바깥에 한번 클릭하고요. 지금 표로 이렇게 일기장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일기장의 형식을 지정해서 매일 페이지에 형식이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요. 여기 올려놓았을 때 오른쪽에 새로 만들기, 화살표, 새 템플릿 해서 템플릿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여기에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샵 3번 스페이스바 누르고요. 여기다가는 오늘의 주요 사건 영역을 만들어 주려고 해요. 쌍점, 체크, 체크를 왼쪽 클릭해 주시고요. 오늘의 주요 사건, 엔터. 여기다가 구분선 넣어줄게요. 빼기 3번, 하나, 둘, 셋. 엔터를 한 번, 두 번 정도 치시고요. 여기다가는 또 샵 3번에 스페이스바. 여기는 진짜 그날의 일기를 써주려고 해요. 그래서 펜 이모지 선택하시고요. 끄적끄적 엔터. 또 빼기 3개, 하나, 둘, 셋. 엔터 눌러줄게요. 여기는 혹시 그날 찍은 사진이 있다면 여기다가 사진을 넣어주려고 해요. 쌍점 카메라 모양이 있죠. 클릭하시고요. 지금 제목을 안 넣어줬어요. 맨 앞에 가져가서 샵 3번 스페이스바 누르면 이 블록이 제목 블록으로 바뀌어요. 여기에서 오늘의 순간 엔터 빼기 3번 하나 둘 셋 해서 일기장을 꺼낼 때마다 새 페이지를 만들 때마다 이 형식이 뜨도록 지금 설정을 해 주었어요. 바깥에 한번 클릭하시고 오른쪽에 새로 만들기 오른쪽에 화살표 버튼 다시 눌러보시면 비어있는 것이 기본 템플릿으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 새 페이지에서 점 3개 이것을 기본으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기장 데이터베이스, 이 데이터베이스의 모든 보기에 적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왼쪽 클릭 하시면 돼요. 바깥에 다시 한번 클릭해 볼게요. 이제 일기장을 가상으로 적어 볼게요. 새 페이지 제목 먼저 적어줄게요. 오늘은 발자국list 영상 찍다 라고 하고 날짜는 오늘 날짜로 할게요. 기분은 약간 뿌듯도 하고 엔터. 다음에 긴장도 됩니다. 엔터. 이렇게 두 개 넣어줘 볼게요. 여기에서 오른쪽 열기 버튼 눌러볼게요. 우리가 만들어줬던 양식이 저절로 생긴 거 보이시죠? 여기에서 아이콘 발자국으로 정해주고요. 오늘의 주요 사건 먼저 적어볼게요. 빼기 스페이스바 하면 글머리 블록이 생성되고요. 그 다음에 괄호 스페이스바 하면 할 일 블록이 생성이 돼요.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는 빼기 스페이스바에서 글머리 블록으로 정리해 볼게요. 오늘은 발자국list 영상 또 찍었고요. 그 다음에 서점에서 책을 샀어요. 이렇게 주요 사건을 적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자유롭게 이제 그날의 일기를 적어보려고 해요. 저는 일단 간단하게 적어볼게요. 그리고 여기다가는 슬래시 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클릭해서 업로드 하셔도 되고요. 이 부분은 핸드폰으로 촬영을 한 다음에 핸드폰에 있는 노션 앱으로 들어가서 바로 삽입해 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가상으로 작성을 해보고요. 이번에는 여기에서 보기 방법을 여러 가지로 바꿔볼 거예요. 여기 플러스 버튼 보이시죠? 플러스 버튼 클릭, 표 보기, 보드 보기, 차트 보기, 리스트, 타임라인, 캘린더, 갤러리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몇 가지만 일기장을 보기로 적용해 보려고 해요. 먼저 캘린더 보기로 한번 해볼게요. 캘린더 보기 하면은 오른쪽에 이렇게 뜨죠. 여기에서 표시 단위는 월이고 캘린더 표시 기준 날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지 제목을 길었을 때 줄바꿈 할 건지 말 건지 하는데요. 저는 줄바꿈 해주는 걸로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료 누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속성 지금 한 개만 표시되었어요. 제목만 지금 이 캘린더에서 보여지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기분까지 보여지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에 한번 클릭하고요. 그럼 방금 작성한 일기장이 여기 날짜에 맞게 이렇게 뜬 거 보이시죠? 한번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면 이렇게 중앙에서 아까 썼던 일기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깥에 한번 클릭하고요. 여기에서도 제목을 숨겨줄게요. 점 3개 데이터베이스 제목 숨기기. 이번에는 여기 플러스 버튼 클릭 눌러서 이번에는 갤러리 보기로 한번 볼게요. 갤러리 보기. 그럼 이렇게 갤러리처럼 일기장이 보여지는데요. 여기에서 완료 누른 다음에 속성이 지금 한 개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제목만 지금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이제 미리 보기는 내용으로 지금 미리 봐지는 겁니다. 여기에서 기분, 그다음에 날짜 이렇게 다 속성을 볼 수 있게 해줄게요. 바깥에 한번 클릭. 이렇게 갤러리 보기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버튼 누르시고 이번에는 보드 보기를 볼게요. 보드 보기. 보드 보기는 이렇게 기분에 따라서 볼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카드 크기를 지금 중간으로 했는데 이걸 작게, 그 다음에 크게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작게로 한번 변경해 볼게요. 카드 미리 보기는 지금 커버로 볼 수도 있고 콘텐츠로 볼 수도 있는데요. 페이지 콘텐츠를 클릭해 볼게요. 페이지 콘텐츠 하면은 보드에서 이렇게 미리 보기가 보이죠. 저는 미리 보기 사용 안 하겠습니다. 카드 사용 안 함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완료해 볼게요. 속성이 지금 한 개 표시되었는데요. 기분은 위에 나와 있으니까 날짜를 한번 보일 수 있도록 해줄게요. 클릭하면 아래 날짜 보이시죠? 바깥에 한번 클릭하면 상자가 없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일기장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보기별로 지금 설정을 했는데요. 보시기 편한 걸로 설정을 하면 됩니다. 갤러리에서 또 제목을 없애줄게요. 점 3개, 제목 숨기기, 보드에서도 점 3개, 제목 숨기기. 마지막으로 한 가지 보기만 더 설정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다른 방법 써볼게요. 여기 보드를 왼쪽을 클릭하시고요. 복제 눌러서 오른쪽에 그대로 복제될 수 있도록 해줄게요. 여기에서 레이아웃을 이번에는 리스트로 한번 해볼게요. 리스트 하면은 이렇게 리스트로 쭉 생기게 리스트 보기가 가능합니다. 뒤로 가서 여기는 리스트 보기로 이름을 정해줘 볼게요. 엔터 누르면은 여기 이름 바뀌었죠? 근데 지금 속성이 한 개가 표시가 되었어요. 여기에서 기분과 날짜 모두 표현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바깥에 한번 클릭하면 이게 한 줄에 지금 이렇게 리스트로 뜨는데요. 여러 개면 밑에 쭉 리스트가 이제 뜨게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한 가지 지금 설정을 안 한 게 있는데요. 여기 표 부분은 제가 미리 정렬을 해놨어요. 날짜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해놨는데요. 나머지 캘린더는 달력으로 보이기 때문에 정렬이 필요 없지만 갤러리도 정렬이 필요합니다. 정렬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날짜 오름차순 저절로 설정이 되어 있죠. 바깥에 한번 클릭. 다음 보드, 정렬, 날짜 바깥에 한번 클릭. 지금 설정이 되어 있죠. 그리고 리스트, 정렬, 날짜 바깥에 한번 클릭하시면 이제 쭉 이렇게 일기장이 정리가 될 거예요. 선생님들은 어떤 보기가 제일 좋으세요? 선생님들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다시 교무수첩 페이지로 가서 여기 아이디와 패스워드, 그 다음에 연수 기록 부분을 아주 간단하게 작성해 볼 거예요. 그러면 아이디, 패스워드 부분 먼저 해볼게요. 여기 올려놓았을 때 생기는 점 6개 클릭, 그 다음에 여기 전환 페이지 하면은 지금 페이지가 되었죠. 여기를 클릭해 보면은 이제 이 안에 있는 페이지로 들어가게 됩니다. 페이지 클릭. 이제 여기 아이콘 추가해 줄게요. 아이콘 추가. 여기는 아이디 비밀번호니까 열쇠 모양으로 해줘 볼게요. 두 가지가 나오네요. 이걸로 클릭해 줄게요. 하고요. 여기다가는 데이터베이스 표보기를 통해서 홈페이지별로 아이디 패스워드를 정리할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슬래시 데이터. 여기 맨 첫 번째 1라인이고요. 첫 번째 걸 선택할 때는 바로 엔터 누르시면 첫 번째 게 생성이 됩니다. 빈 데이터베이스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 주셔도 되고 그냥 바깥에 바로 클릭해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목이 없는데요. 여기다가 ID 패스워드 데이터베이스라고 제목을 정해주고요. 여기는 숨겨줄게요. 점 3개 데이터베이스 제목 숨기기 클릭해줍니다. 여기는 이름이 아니라 홈페이지로 바꿔줄게요. 홈페이지 명을 적으시면 되고요. 여기 올려놓았을 때 보이는 이 화살표가 생기면 왼쪽 오른쪽으로 칸을 조절해 주실 수 있어요. 먼저 여기 더하기 버튼 클릭하시고요. URL, 그 홈페이지에 URL을 넣는 칸을 만들어 줄게요. 바깥에 한번 클릭. 그 다음에 이제는 플러스 아이디와 패스워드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텍스트 유형을 선택해 줄 거예요. 텍스트, 여기는 아이디, 그리고 다시 더하기 버튼 클릭하고 바로 제목을 적어줘 볼게요. 패스워드. 그러면 이렇게 텍스트 블록이 저절로 뜨죠. 왼쪽 클릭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밑에 좌우가 길어지니까 이렇게 생겼죠. 여기 오른쪽 점 3개 해서 전체 너비 하셔도 되고요. 저는 여기를 조금 조절해 줘 볼게요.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조절을 해주고요. 네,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새 페이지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뭐 교육부 홈페이지를 내가 하겠다. 교육부를 넣고 여기 왼쪽 클릭, 여기다가 URL을 복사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주시면 되고요. 아이디랑 패스워드는 이렇게 그냥 쳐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정리를 쭉 해주시면 됩니다. 상위 페이지 교무수첩으로 가볼게요. 여기에서는 이제 마지막으로 연수 부분 할게요. 올려놓았을 때 생기는 점 6개 클릭, 전환, 페이지 클릭하시고요. 들어가셔서 연수 페이지 부분을 만들어 줄게요. 아이콘 추가, 아이콘 추가, 여기는 안경, 약간 공부하는 분위기니까 안경 쓴 이모티콘으로 해줄게요. 여기에다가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줄 거예요. 슬래시 데이터 엔터, 바깥에 한번 클릭하시고요. 여기는 연수 데이터베이스라고 데이터베이스 이름 지정해 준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제목을 숨겨줄게요. 그리고 연수는 항목별로 저는 보드별로 보기를 선호해요. 그래서 전체 너비로 설정을 해줄 거예요. 점 3개, 전체 너비 이렇게 작성해주면 됩니다. 먼저 여기 이름은 연수명 엔터 해주시고요. 연수들 종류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선택, 선택, 유형 클릭해서 연수 종류 엔터, 그 다음에 연수를 받은 날짜 플러스 날짜니까 여기 날짜 유형으로 클릭, 날짜 그대로 입력해 줄게요. 바깥에 한번 클릭하시고요. 여기 종류 부분은 속성을 편집해 줄 거예요. 속성 편집 들어가셔서 옵션 추가 더하기 버튼 클릭, 교과에 관련된 거 엔터, 그 다음에 교육과정 관련된 거 엔터, 업무 관련된 거 엔터, 그 다음에 뭐 학급 운영 엔터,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바깥에 한번 클릭해 줄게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표보기잖아요. 여기는 다른 보기로 설정해 줄 건데요. 그 전에 정렬 먼저 해줄게요. 정렬 클릭, 날짜, 오름차순으로 정리할 수 있게 이렇게 설정을 하고요. 오른쪽 더하기 버튼, 보드 보기 하면은 이렇게 카드 미리 보기는 사용 안 하고요. 카드 크기는 작게 해서 바깥에 한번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종류별로 연수를 볼 수가 있어요. 데이터베이스 제목은 숨겨주시고요. 그 다음 종류 없는 것도 점 3개 해서 그룹을 숨겨줄게요. 그럼 숨긴 그룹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류별로 연수를 볼 수 있도록 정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과에 대한 연수를 들었다 그러면 여기 교과 아래에 있는 새 페이지를 클릭하시고 만약에 글쓰기 연수를 받았다 그러면 엔터. 그러면 지금 이 글쓰기 연수 받은 제목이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 한번 클릭하시면 오른쪽 사이드에 이렇게 내용을 입력할 수 있게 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아이콘이 보이지 않잖아요. 내용이 없었을 때는 아이콘이 보이지 않고요. 여기 이제 내용 클릭하는 순간 여기 아이콘이 생겼죠. 문서 아이콘. 여기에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쓰기니까 펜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연수들을 정리를 해주면 돼요. 아까 일기 쓰기에서처럼 양식을 정해줘도 되지만 연수는 종류에 따라서 정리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제목 블럭이나 아니면 할 일, 아니면 글머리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연수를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 외에도 이렇게 슬래시 in 그러면 인용 버튼이 있죠. 중간에 내용을 강조할 때 이렇게 인용 블록을 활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정리하다가 블럭 설정하시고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블럭 설정하면 이렇게 뜨잖아요. 여기에서 굵게도 가능하고요. 오른쪽 보시면은 텍스트 색깔도 글자 색깔, 배경 색깔 바꾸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하이퍼링크가 가능해서 페이지 아니면은 URL 붙여 넣으시면 이 글씨 클릭했을 때 바로 이어질 수 있게 설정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연수 내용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내용 지워주고요. 이거는 넣어줄게요. 제가 지금 에듀테크에 관련된 항목은 넣지 않았어요. 요즘 에듀테크에 관련된 연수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아래에다가 다시 넣어주려고 해요. 여기다가 슬래시 데이터 엔터 누르시고요. 바깥에 한번 클릭하시고요. 여기는 에듀테크 연수 데이터베이스라고 정리를 해줄게요. 점 3개, 제목 숨기기. 아까랑 똑같이 할 건데요. 여기 위에 있는 표를 한번 볼게요. 연수명, 종류, 날짜가 있었죠. 여기도 똑같이 연수명, 엔터. 여기 더하기 버튼 누르고 이번에는 선택, 그리고 종류, 엔터. 그 다음에 또 바깥에 한번 클릭, 더하기 버튼 클릭해서 이번에는 날짜, 날짜 해서 바깥에 한번 클릭해 줄게요. 이번에는 여기 종류 속성 편집에 들어가서 옵션을 추가해 줄 건데요. 학급 운영에 관련된 에듀테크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학습관리, 그리고 업무와 관련된, 그리고 수업에 쓰일 수 있는 연수를 받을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미지 생성하는 거, 그 다음에 AI, 엔터, 이런 식으로 활용해 주실 수 있습니다. 여기 정렬 먼저 해줄게요. 정렬, 날짜, 오름차순으로 하시고요. 여기 더하기 버튼 클릭하셔서 이번에 똑같이 보드 보기 해줄게요. 제목은 숨겨주고요. 여기는 지금 좁게 했는데 여긴 중간 크기가 되었잖아요. 이거 설정하려면 여기 점 3개 클릭하셔서 레이아웃 들어가셔서 카드 크기 작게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바깥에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종류별로 연수를 볼 수가 있고요. 종류가 없는 것은 이렇게 숨겨줄 거예요. 올려놓았을 때 생기는 점 3개 클릭, 그룹 숨기기 해서 이렇게 숨겨줄게요. 그러면 만약에 AI에 대해서 연수를 들었다. 새 페이지 클릭하셔서 챗 GPT 수업을 들었다. 이렇게 생성해 주시고요. 올려놓았을 때 이런 거 뜨잖아요. 사이드 보기에서 열기를 눌러주시면 여기에서 내용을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풍선으로 해줄게요. 여기 클릭하셔서 여기다가도 다양한 블럭들을 활용해서 선생님들께서 연수 내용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다른 사이트 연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버튼, 지난번에 만들었던 버튼 블럭을 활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글씨만 쓰시고 글씨 쓰시고 여기 챗GPT 사이트에서 URL 컨트롤 C 바깥에 나와서 블럭 설정, 링크 추가, 그래서 컨트롤 V 하시고 엔터 누르시면은 이제 여기 밑줄이 생겼죠. 이 글씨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바로 그 페이지로 갈 수가 있어요. 이거는 또 이렇게 블럭 설정하면 진하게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배경 색깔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능들 활용하셔서 내용을 정리해 주시면은 조금 더 예쁘고 깔끔하게 정리해 주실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데이터베이스를 하나만 쓰실 분들은 여기 두 번째 거는 만들지 마시고 오른쪽에서 더하기 버튼 클릭해서 여기에 에듀테크 엔터 해주시면 이 보드에서 영역이 하나가 더 생겨요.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따로 만드실 분들은 이 두 가지를 구분해주는 제목을 넣으시면 돼요. 이거는 한번 삭제해 볼게요. 올려놓았을 때 보이는 점 3개, 페이지 삭제, delete 누르시면 됩니다. 위에 있는 데이터베이스의 제목과 아래에 있는 데이터베이스의 제목을 넣어서 구분 지어 줄게요. 연수라는 페이지명에서 커서 깜빡거릴 때 엔터 누르면 여기에 블럭이 하나 더 생겨요. 그래서 여기다가 제목 샵 3개 스페이스바 누른 다음에 2025 연수 이런 식으로 넣으시고요. 앞에다가 이모지 넣어줄게요. 쌍점 스터디 한번 넣어볼까요? 여기 연필로 넣어줄게요. 그리고 맨 오른쪽에서 엔터하고 빼기 3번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줄 거예요. 여기서 밑에 하나 블럭이 더 생겼으니까 지워줄게요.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 사이에도 이렇게 제목 블럭을 넣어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사이에 빈 블럭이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아래에 있는 블럭 점 6개 끌고 와서 이 사이에 이렇게 넣어주셔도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위에 있는 블록은 지금 데이터베이스잖아요. 여기에서 점 6개 옆에 더하기 클릭하면은 이 밑에 이렇게 블럭이 하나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엔터 쳐서 좀 더 내려준 다음에 샵 3개 스페이스바 쌍점 해서 에듀테크니까 모니터로 할까요? 모니터로 할게요. 이렇게 해서 2025 에듀테크 연수 해줄게요. 엔터 빼기 3번 다시 백스페이스 이렇게 제목을 넣어주시면 구분이 잘 되고요. 이렇게 점 6개 클릭해서 색깔 초록색 배경으로 한번 해줘 볼게요. 이렇게 색 초록색 배경으로 하면 색도 넣어서 확실히 더 구분을 지어주실 수 있습니다. 상위 페이지로 가볼게요. 지금 개인 기록 부분은 모두 페이지로 전환을 해주었어요. 전환하거나 새로 입력을 해주었는데요. 이제 나머지 영역들도 하나씩 차근차근 페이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 활용해 주세요. 고맙습니다.